안녕하세요. 12월 1일 수요일 ANHTV 베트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베트남 정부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진행 중인 가운데 부작용으로 인한 사망자가 또 나왔습니다. 현지 매체인 VN익스프레스에 따르면 하노이에 거주하는 9학년 여학생이 지난 27일 화이자 백신을 맞은 뒤 다음날 숨졌습니다. 이 학생은 백신 접종 후 밤새 고열에 시달리다가 병원으로 옮겼으나 결국 사망했습니다. 베트남에서 9학년은 중학교 졸업반에 해당합니다. 하노이 보건당국은 정확한 사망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앞서 북부 박장성에 거주하는 16세 남학생도 지난 24일 화이자 백신을 맞은 뒤 과민성 쇼크 증세를 보여 병원에 실려갔지만 결국 나흘 뒤 사망했습니다. 베트남은 현재까지 30개 시성에서 12세에서 17세 청소년 200만 명이 백신을 맞았습니다. 해당 연령대의 23%를 넘는 수치입니다. 베트남은 청소년 접종용으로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을 지정했습니다. 하노이시는 28일까지 총 15개의 코로나19 대규모 발생 클러스터가 있으며 그중 남뜨리엠구 푸도 지역에서 확진자 360건으로 가장 많은 사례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VTV가 전했습니다. 하노이시에서 지난 10월 11일부터 현재까지 결의안 128호 시행 단계에서 누적 5,654건을 기록했으며 이 중 2,121건, 지역사회 격리지역 2,754건, 그리고 봉쇄지역 757명으로 나타났으며 입국자는 총 22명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하노이시의 대형 감염 클러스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남뜨리엠구 푸도 누적 360건, 롱비엔구 나이뚜 공단 누적 176건, 꺼우저이구 쩐지흥 거리 누적 177건, 잘람구 닌히앱 마을 누적 315건, 바딘구 미부이 거리 누적 50건, 멜린구 띠엔탕 마을 누적 276건, 하동구 풀라 지역 누적 93건, 꾸고이 지역 누적 168건, 황마이구 린남 지역 누적 42건, 장보구 라탄 지역 누적 226건, 옌노이 동쾅 꾸고이 지역 누적 143건, 또뚱 쭝마이 마이 마을 누적 64건, 몰라 하동 지역 15건, 탄도 수이사 미득 지역 47건, 유엔꼼제 및 하이바증 지역 67건, 유행사례 관련군 누적 263건, 유행지역 관련 사례 2차 누적 226건. 하노이시에서는 현재까지 다른 성과 시에서 도착한 사람 21,466명의 건강상태를 모니터 중이며 이 중 비행기로 도착한 사람은 11,280명, 기차로 도착한 사람은 4,035명, 그리고 승용차로 도착한 사람은 3,856명, 자가용으로 도착한 사람은 2,295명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니터링을 통해 현재까지 235건의 양성 사례가 확인됐으며 그중 호치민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구체적으로 호치민시 140명, 빈증성 29명, 동나이성 15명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베트남에서 코로나19 4차 대유행으로 지역 간 이동 통제가 강화되면서 국내선 항공편 운항이 전면적으로 중단된 후 재개되었지만 제한된 항공편과 이용자들로 인해 항공권 요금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용자들이 많은 하노이시, 호치민시 간 노선의 왕복 항공권의 경우 이전에 평균 200만 동 수준으로 나타났지만 현재 왕복 항공권의 경우 300만 동에서 500만 동으로 치솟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높은 항공권 가격에도 불구하고 하노이시에서 호치민시까지 왕복되는 운항하는 왕복 항공편 수도 제한되어 있어 일부 이용자들은 하노이에서 다낭으로 이동한 후 다낭에서 다시 호치민시로 이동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베트남 민간항공청은 교통부에 조만간 국내선 운항을 완전하게 재개할 수 있는 계획과 함께 운항 빈도를 점진적으로 증가시켜 정상적인 국내선 운항 단계로 돌아갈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베트남의 No.1 커피 체인 하일랜드 커피가 무려 5개월간의 임대료 체납으로 피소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매장은 호치민 빈탄군 소재 팍스스카이 빌딩 1층 상가에 입점하여 있는 하일랜드 커피숍입니다. 건물주 측은 호아빈 주택은 불법 건물 점거를 사유로 하일랜드 커피를 고소했습니다. 호아빈 주택 측 관계자에 따르면 하일랜드 커피는 올 7월부터 현재까지 약 500억 동 2,600여만 원 상당의 임대료를 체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초강력 봉쇄조치 15호, 16호가 발동된 이후로 임대료 인하에 대한 양측 온도차에 기인하였습니다. 하일랜드 커피 측은 15호, 16호 조치기간 영업이 제한됨에 따라 50% 임대료 감면 요청을 하였지만 건물주 측은 3개월간 20% 감면을 고집했습니다. 이견이 좁혀지지 않음에 따라 호아빈 주택 측은 11월 12일에 임대계약 공식 해지를 하일랜드 커피 측에 통보하였고 전기 공급이 차단되었습니다. 그러나 하일랜드 커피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비상발전기를 가동하여 카페 영업을 지속해왔습니다. 최근에는 건물주 측에서 매장 강제 철거를 시도하였고 이에 저항하는 하일랜드 임직원들과 격렬한 몸싸움이 발생한 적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노이에서도 하일랜드 커피는 건물주 측과 최근 분쟁을 겪은 바 있습니다. 하노이 딴수원군 소재 아르테미스 빌딩에 입점하여 있는 하일랜드 커피숍은 약 10억 동 5,200여만 원 상당의 임대료 체납으로 건물주 측과 갈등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믹스커피 유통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는 하일랜드 커피는 베트남 전국에 160여 개의 커피숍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제약사가 개발 중인 코비백 코로나19 백신이 지원자 모집이 어려워 3상 임상시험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개발업체인 백신의학생물학연구소 대표는 국립위생역학연구소에 코비백 임상 3상 중단을 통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의 한 관계자는 11월 30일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 임상 3상에 필요한 4천여 명의 지원자를 찾지 못해 부득이하게 임상시험을 중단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며 현재로선 다른 대안이 없어 언제 임상이 재개될지 알 수 없으며 당분간 백신의 추가 접종량을 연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코비백은 아이백이 지난해 5월부터 국립위생역학연구소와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는 코로나19 백신으로 지난 1월 말부터 사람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임상 1상은 하노이에서 120명의 지원자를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임상 2상은 6월부터 타이빈성 부터현에서 375명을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아이백은 임상 3상을 연내에 시작할 계획이었으나 지금까지 임상시험에 필요한 충분한 지원자를 확보하지 못했고 최근에는 지원자가 아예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8월 3일 국립생물의학연구윤리위원회는 코비백이 임상 1상에서 안전하고 면역원성이 있다고 평가해 임상 2상을 승인했습니다. 코비백은 미국에서 제공한 닭 배아세포와 바이러스 균주의 바이러스를 배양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지는 전통적인 백신입니다. 현재 베트남은 코비백 외에도 4종류의 코로나19 백신을 개발 또는 임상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중 제일 빠른 것은 나노젠이 개발 중인 나노코백스로 현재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노코백스는 지난 6월 말 보건부에 긴급 사용이 신청됐지만 아직 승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바바이오텍은 기술 이전을 통해 월 500만 dose 규모의 러시아 스푸트니크 V 백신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 빈그룹이 미국 악투루스 테라포스틱스가 개발한 mRNA 백신 ARCT-154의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으며 일본 시오노기 제약의 재조합 단백질 백신도 다른 업체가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봉쇄 조치 영향으로 3분기 베트남 시장의 스마트폰 판매량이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런 와중에 삼성전자는 점유율을 끌어올리며 나름 선방했다는 평가입니다. 시장조사 업체인 카운터포인트 보고서에 따르면 3분기 전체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28% 감소했습니다. 보고서는 그러나 구체적인 수치를 공개하지 않고 점유율만 공개했습니다. 판매량은 7월까지는 나름 선방했지만 8월부터 감소하기 시작해 9월 최저치를 찍었습니다.
코로나19 봉쇄 조치 영향으로 지난 7월부터 전국 스마트폰 매장의 약 70%가 문을 닫았고, 반면 이 기간 온라인 판매 비중은 17.5%로 2분기보다 5.9% 증가했습니다. 3분기 전자제품 유통업체인 셀폰S의 매출은 30% 감소했고, 이동비엣은 이 기간 동안 아예 식품 유통으로 전환해 버텼습니다. 이런 와중에 3분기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49%로 전년 동기 대비 13% 상승했습니다. 이 수치는 베트남에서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삼성의 판매량은 갤럭시 A12, A03s, A22 등 보급형인 A 시리즈가 주도하며 전체 판매량에 크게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성의 점유율 상승만큼 나머지 업체 대부분은 점유율이 하락했습니다. 중국 오포폰은 19%로 1%포인트 하락했으며 샤오미는 13%로 4%포인트 하락했고 이어 비보 8%, 리얼미 4% 등 순입니다. 통신사들은 5G 서비스를 확대함에 따라 3분기 5G 스마트폰 판매량은 전체 매출의 20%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지난달부터 시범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만큼 앞으로 5G 판매량은 크게 늘 것으로 전망됩니다. 카운터포인트 관계자는 정부의 봉쇄조치 해제로 근로자들이 산업단지로 복귀하기 시작했고 연말 소비 시즌을 맞아 이달부터 내년 설 대모까지 스마트폰 판매량은 큰 폭의 신장이 기대된다고 예상했습니다. 이상으로 ANHTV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